제가 이제 이번 여름에 대만에 갔어요. 대만에 도착하자마자 위급 재난 문자라 해가지고 공항 푸드코트가 있더라고요. 거기 앉아갖고 있는데 삐삐삐 이건 위급 문자는 다 소리 나잖아요. 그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동시다발적으로 삐삐삐 소리 울리는 거예요. 그래갖고 뭐지 하고 딱 열어봤는데 보니까 미사일 로켓 이래 돼 있더라고요. 어머, 대만에서 무슨 미사일 로켓에 무서워갖고 이제 번역기를 돌려봤어요. 번역기 돌려보니까 미사일 로켓이 맞아요. 그 중국이 대만을 겨냥해가지고 요렇게 미사일이랑 로켓을 던지는 거예요. 예. 이제 삐삐삐 하고 미사일이랑 로켓이 던져졌으니까 어디 대피해야 하나 하고 막 보고 있는데 대만 사람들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계속 밥 먹고 있는 거예요. 네, 아무렇지도 않게 동시다발적으로 삐삐삐 했는데 아무도 신경을 안 써요. 아, 우리나라 북한이 한 번씩 오물풍선 던지고 탄도미사일 던지고 막 그런 거랑 똑같구나. 대만 사람들 아무도 신경 안 쓰구나. 네. 그래서 중국은 대만을 굉장히 이제 견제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미군도 여기 엄청 많아요. 여기 있잖아요. 요 앞에 미군이 엄청 많이 주둔해 있어요. 여기 해군이랑 드론이랑 요게 집중적으로 되어 있다. 네. 여기가 지금 약간 위험하다. 시진핑이 2035년까지는 대만 칠 계획이 없다 이래 얘기했는데 하여튼 그 정도로 중국은 여기를 집중하고 있다. 그래서 지금 야당에서 진짜 그런 국가의 발전이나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야당은 자기의 이권과 싸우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미래랑 조선과 원전이 걸린 그런 미래랑 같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만약에 야당의 뒤에 그 중국이 있다라고 하면 중국은 그렇게까지 힘을 안 쓸 것 같다. 아까도 말했지만 중국이 생각하는 중요한 국가는 1등은 대만, 그 다음에 필리핀과 일본, 그 다음에 한국 정도. 하지만은 미국은 아시아권에서 지금 한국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.